4월 23일입니다. 자, 비트코인 일봉 모습 보면서 일단 오늘 들어온 속보 뉴스 먼저 전해드리고요. 자, 뉴스가 끝나면 비트코인하고 시바코인 제가 차트 분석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암호화폐 업계 단체가 SEC의 이 딜러 규정에 이의를 제기해서 텍사스에서 소송을 제기했다는 소식이 들어왔네요. 자, 두 개의 암호화폐 산업무역협회는 화요일에 SEC를 고소하여서 증권의 딜러로 간주하는 것에 대한 규제기관의 해석을 확대하는 새로운 규칙을 차단해버렸습니다. 자, 블록체인 협회와 텍사스 암호화폐 자유연합은 텍사스주 포트워스 연방법원에 제기한 소송에서 SEC가 증권 딜러를 규제하는 90년 된 법률과 충돌하는 불명확한 규칙을 채택함으로써 권한을 초과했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SEC는 지난 2월 미국의 국채시장에서 중요한 유동성 공급원이 된 개인 거래자 및 기타 기업에 대한 보다 엄격한 감독 및 위험관리 통제를 강화하기 위한 목적으로 이 규칙을 채택했습니다. 이 규칙은 또한 주로 SEC가 다른 국채시장 딜러와 마찬가지로 엄격한 감독 및 위험관리 통제를 받을 자격이 있는 국채시장 유동성의 중요한 소스라고 부르는 독점 거래자를 대상으로 하는데요. 그러나 이번에 소송을 제기한 암호화폐 그룹은 소송에서 이 규칙이 명목상의 전통적인 금융시장의 참가자를 대상으로 하지만 이러한 혁신과 잠재적으로 성장하는 디지털 자산 산업의 상당 부분을 밀어낼 위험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규칙은 개인의 거래 활동이 시장 유동성을 제공하는 효과가 있는지 여부에 따라 딜러를 식별하는 방식으로, 놀라지 마십시오 여러분, 1934년에 증권거래법의 법정 용어 딜러에 대한 SEC 해석을 확장한 겁니다. 소송에서는 비정형 표준이 잠재적으로 암호화폐 산업 참여자를 포괄할 수 있다고 주장했는데요. 특히 규칙의 거래에 참여하는 다른 사람들에게 공개된 단일 장소에서 디지털 자산을 크라우드 소싱하는 유동성 풀에 수동적인 기여를 쓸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자, 이 사건은 SEC 대변인 위원회가 행정 절차를 관리하는 당국과 법률에 따라 규칙 제정을 수행하고 법정에서 최종 딜러 규칙을 적극적으로 방어할 것이라고 말한 거에 대한 대안이기도 하는데요. 자, 조 바이든 미국 민주당 대통령이 안건에 반대하는 소수적 소송 당사자들 사이에서 인기 있는 장소인 포트워스에 제기될 SEC 판결에 이의를 제기하는 두 가지 사건 중에 두 번째 사건입니다. 법원의 두 명의 현직 판사는 모두 공화당 대통령이 임명을 했고요. 전국의 사모펀드 운용사협회 등 사모펀드 운용업계를 대표하는 단체들이 지난달 제기한 소송은 미국의 지방 판사 리드 오코너라는 판사에게 맡겨졌습니다. 자, 암호화폐 그룹은 자신의 사건을 해당 소송과 관련된 것을 표시했고요. 이로 인해 해당 사건이 할당될 수도 있다라고 한 것을 밝혔습니다. 자, 다음은 어제도 전해드렸던 리플 소식인데요. 자, 리플이 많은 매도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지난 한 해 동안. 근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리플이 SEC를 상대로 해서 부분적으로는 소송에서 많은 승리를 거두었지만 어찌됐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적이 계속해서 저조하게 나오면서 사람들에게 불안 심리를 작용하게 되었고, 그래서 이제 매도의 모습들이 많이 나왔는데, 최근에 고래들이 자, 이 리플 쪽으로 지금 많이 돌아오고 있는 시그널들이 감지가 되고 있거든요. 자, 그렇다면 대규모 투자자들이 리플로 돌아오는 이유가 뭘까요? 그렇죠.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이제 기로점에 서 있긴 합니다. 하지만 마침내 알트코인에 대한 시장의 시각이 바뀌고 있다는 시그널이거든요. 시장이 붕괴되고 리플과 같은 알트코인이 거의 40% 정도의 손실을 입었을 때 사람들은 좀 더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매수의 기회를 삼고 있었던 거죠. 자, 여기 지금 보시게 되면 이게 좀 리플의 모습인데요. 이렇게 급등, 매도 물량 쫙 뽑아내고 이게 이제 기술적 분석에서 자, 이런 모습으로 흘러가리라. 자, 이 영상, 이 화면을 한번 박제해 보시고요. 차후에 리플의 모습이 이 분석가, 이 차트 분석대로 이런 상승으로 갈 수 있을지를 지켜봐야 될 텐데요. 지금 분위기로서는 충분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수급이 깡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더불어서 지금 리플에 대한 시장의 sentiment도 굉장히 좋아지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SEC가 현물 이더리움에 대한 결정을 잠정적으로 또 연기했다는 소식입니다. 자, 4월 23일 공지에서 SEC는 프랭클린 이더리움 트러스트의 주식을 상장하고 거래할 수 있도록 허용하는 규칙 변경 제안을 승인하거나 거부하는데 좀 더 많은 시간을 필요로 한다 하면서 결정 연기 기간을 연장해 버렸습니다. 자, 위원회는 6월 11일까지 이더리움 ETF에 대한 결정을 재평가해야 되면 추가로 45일이 더 소요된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많은 시장의 분석가들은 SEC가 여러 자산 운용사의 신청 마감일인 5월에 미국 거래소 상장 및 거래를 위한 현물 이더리움 ETF를 승인할지 거부할지에 대한 최종 결정을 내릴 것이라고 추측을 했습니다. 지난 3월에 블룸버그 ETF 분석가 제임스는 이더리움 ETF 신청이 결국 거부될 것이라고 예상한 적이 있지요. 자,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반감기 종료 이후에 비트코인의 움직임에 대해서 지금 주목을 하고 있잖아요. 자, 그런 가운데 여러분 조 버넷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비트코인 금융 서비스 회사인 언체인드의 연구원인데요. 자, 최근에 이 코인 텔레그래프와의 인터뷰에서 굉장히 그 질문과 답변식의 흥미로운 보고서가 하나 나왔거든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질문자가 암호화폐 업계에서는 반감기의 영향에 대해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암호화폐에 관심이 없는 일반 사람들에게는 이것이 아마도 이상하게 들릴 것입니다. 비트코인 반감기에 대해 일반 소매 투자자가 알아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자, 여기에 대한 버넷의 답변은 자, 블럭 84만, 일시 100, 1000만, 10만, 84만 블록체인 비트코인 블록 보조금은 프로그래밍 방식으로 6.25 비트코인에서 3.125 비트코인으로 감소합니다. 반감기를 거치며 감소한다는 거죠. 어떤 정부나 회사, 어떤 집단도 비트코인의 공급 일정을 변경할 수가 없고요. 자, 규칙을 변경하면 간단히 분기해서 다른 네트워크를 만들 수가 있는데 비트코인은 최고의 금전적 특성, 뭐 휴대성, 내구성, 뭐 분할 가능성, 대체 가능성 등을 갖고 믿을 수 없을 정도로 공급 한도가 부족하기 때문에 최고의 화폐입니다. 뭐 이제 비트코인 조금 공부하신 분들 이 답변이 뭔지 아시겠죠? 즉 반감기는 예측이 가능하고 불변하지만 투명한 통화 정책을 확인하는 체인의 또 다른 블록일 뿐입니다. 라는 답변을 하게 됩니다. 자, 다음 질문입니다. 자, ETF는 비트코인 가격을 뒷받침하는 역할을 한다고 알려져 있지만, 자, 어느 시점이 되면 ETF 보유자는 포트폴리오 조정을 위해서 결국은 매도자가 되어서 비트코인의 가격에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요. 자, 언체인드의 초점을 고려할 때 비트코인의 가격 변동성에 관해 투자자들과 어떤 유형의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까? 자, 여기에 대한 버넷의 답변은 언체인드는 장기 비트코인 보유자를 위한 금융 서비스를 구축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비트코인의 경우에는 짧은 기간 동안 보유하지 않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대신에 수년간 저축하려는 자본을 비트코인에 할당하세요. 장기 투자라는 얘기죠. 자, 이를 통해 단기 변동성을 무시하고 장기적인 자본 이익에만 전적으로 집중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질문은요. 많은 분석가와 연구자들이 가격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알고 싶어하는 것은 가격입니다. 자, 데이터에 따르면 비트코인의 가격은 반감기에 앞서 포물선을 그리지만 여기에서는 사상 최고치보다 10% 이상 하락했습니다. 자, 이러한 좌변환 사이클 이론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며 반감기를 앞두고 비트코인 가격이 급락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답변입니다. 자, 이것은 실제로 비트코인이 반감기 전에 사상 최고치를 경신한 첫 번째 주기입니다. 자, 코인 텔레그래프 한번 제가 차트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좀 보시면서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현물 비트코인 ETF가 반감기 전에 가격 상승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을 수도 있지만 반감기 이후 약 18개월 역시 긍정적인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제 생각에는 비트코인의 가격이 전통시장에서 매도세를 보이고 있는 것 같은데요. S&P 500 지수도 하락하면서 이 영향을 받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즉 비트코인은 글로벌 유동성의 척도입니다. 매크로 조건이 강화되면 비트코인은 어려움을 겪게 되는데요. 조건이 완화되면 비트코인이 이익을 얻을 것이죠. 장기적으로는 더 많은 달러가 창출될 것이며 비트코인은 가장 빠른 이 화폐입니다. 그렇죠? 여기에 이제 한 가지 더 덧붙이자면 중동의 지정학적 리스크도 한몫했죠. 자, 다음 질문은 당신은 왜 그렇게 비트코인 강세론자가 되셨나요? 최근 당신은 투자자들이 여러 가지 이유로 자신의 부가 녹아내리는 것을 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답변은 인류가 비트코인 외부에 저장된 모든 부는 그 가치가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세계가 15조 달러 상당의 금을 보유하고 있다면 기업가들은 더 많은 금을 채굴하는 방법을 알아낼 것입니다. 만약 세계가 300조 달러 상당의 부동산 자산을 보유하고 있다면 기업가들은 더욱더 많은 주택을 짓는 방법을 알아낼 것입니다. 자, 이런 관점에서 볼 때 비트코인은 가장 뛰어난 금전적 특성을 지닌 자산으로 비트코인에 아무리 많은 부가 축적되어 있어도 녹지는 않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현대의 부를 누출 없이 시간을 통해 이전할 수 있는 적절한 자산을 갖지 못해 왔습니다.
자, 다음 질문은요. 언체인드의 잠재적 투자자가 비트코인에 할당하기 전에 극복하거나 확신해야 되는 가장 큰 심리적 장애물은 무엇입니까? 답변은 비트코인을 금고에 저축하는 것을 고려하는 개인과 기업은 비트코인이 단기적으로 빨리 부자가 되는 계획이 아니라 장기적인 저축이라는 점에 유의해야 합니다. 되게 중요한 말이죠. 많은 사람들이 코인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단기적 부의 축적이거든요. 그죠? 24시간 돌아가는. 하지만 오늘 자, 이 보넷은 그게 아니라 오히려 장기적인 저축 쪽으로 가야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다면 수년 동안 보유하고 극심한 변동성을 예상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흔들리지 말라는 얘기죠. 자, 마지막 질문은요. 반감기는 끝났고 비트코인은 올해 58%가 상승했습니다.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의 포지션을 취하기는 너무 늦었다고 생각하시나요? 답변. 반감기로 인해 비트코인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되었고 비트코인이 어느 정도 쌓이기 시작했다면 가능한 가장 안전한 방법으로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함께 보관하는 것은 단일 실패 지점 없이 비트코인을 보유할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 비트코인을 보유하는 가장 좋은 방법인데요. 모든 비트코인에 대해서 자, 블랙락을 신뢰하지 말고요. 단일 기관이 코인을 잃어서는 안 된다는. <laughs> 그러면서 이제 본인의 이걸 이제 자랑하네요. 언체인드는 이 문제를 해결했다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 이 인터뷰가 여러분들한테 좀 많은 생각할 거리들을 좀 던져 줄 수 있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이어서 자, 차트 분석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비트코인하고 시바코인. 자, 비트코인은 어제 말씀드렸던 대로 데일리 기준으로 저항선이죠. 21 이동 평균선이 강한 지금 저항선으로 자리 잡고 있는데 보시다시피 지금 색깔을 살짝 바꿨습니다. 파란색이 좀 안 보이는 것 같아가지고 약간 여기 보랏빛 나는 여기 블루 라인으로 바뀌었는데, 자, 여전히 지금 여기를 뚫기 위해서 지속적인 지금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자, 1시간 봉으로 보면, 자, 보십시오. 이미 1시간 봉은 21선, 51선도 다 지금 뚫고 있는, 뚫어버린 이 모습이거든요. 그리고 여기 보면 최근에 굉장히 좋은 안정적 추세예요. 색깔을 좀 바꾸겠습니다. 녹색으로 바꾸겠습니다. 보면 최근에 비트코인이 상당히 이렇게 안정적인 turnaround, 추세 전환을 하면서 상승을 이어가고 있, 다시 한번요. 오랜만에 그러니까 잘 안 그어지네요. 이렇게 지금 이어가고 있습니다. 변함없이 비트코인은 데일리 기준으로 20일 이동평균선에서 저항선을 뚫어내느냐의 부분이 달려 있는데요. 자, 시장이 지금 이번 한 주 동안에 굉장히 많은 부분들에 대해서 시장이 좀 관망하는 모양새잖아요. 오늘 지금 녹음하는 시간이 화요일, 오늘은 이제 테슬라의 실적 발표가 있는 날인데 지금 장 끝나기 2시간 전이거든요. 미국 서부 시간으로 11시인데, 자, 어제에 이어서 기술적 반등이 계속 이어지고 있지만 이게 이제 찐 반등이냐 뻥 반등이냐는 이번 한 주가 지나야지만 명확해질 것 같은데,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코인 시장, 코인 ETF는 다, 비트코인 ETF는 다 푸른색을 보여주고 있지만 굉장히 조심스러운 모습을 보이면서 하지만 상승의 추세를 계속 이어가고 있는 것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통상적으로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렇게 에너지를 모아가는 기간이 있을 때는 나중에 또 큰 움직임 한번 준다는 것 기억하시고요. 큰 움직임을 주게 되면 단기적인 저항은 66,952가 나오고요. 두 번째 저항이 이제 67,000 나오고 마지막이 전고점이 되겠죠. 67,209입니다. 자, 그러면 다음은 자, 두 번째 볼 코인은 시바코인인데요. 저희 미코인에서 비트코인을 그 지수, 나스닥 지수 같이 기준선으로 잡고 시바코인을 본격적 트레이딩 코인으로 이제 지금 들어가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게 되면 계단식 상승으로 굉장히 잘 올라가고 있어요. 뭐 시바코인의 역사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때가 굉장했죠. 이때가 벌써 몇 년 전이냐면 2021년 10월 말이었어요. 21년. 그로부터 2, 3, 4, 3년이 채 안 됐을 때 한번 큰 움직임을 이때 줬죠. 이때 300% 정도 상승하고 지금 매도 물량을 좀 받아내고 다시 여기서부터 이제 추세를 전환시키고 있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계단식 하락을 끝내고 오히려 계단식 상승으로 분위기가 turnaround 되고 있는 모습인데요. 역해숄이 등장했습니다. 역해숄이라고 하는 건 바로 이렇게 head and shoulder의 역모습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left 어깨, 헤드, 그다음에 이렇게 숄더, 이게 이겁니다. 이렇게 사람 얼굴 이렇게 그렇게 되면 결국은 이 상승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어지는. 자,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이 저항 라인만 뚫어내면 되는데요. 시장이 이제 지금 에너지를 축적하고 있으니까 분위기 반전에 성공했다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저희 미코놀과 함께 시바코인으로 또 한번 부자 됩시다. 고맙습니다.